나의 기도에 업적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대단한 업적들이 있으면 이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되고 내가 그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기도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되어지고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하나가 되어지고 그 계획이 나의 계획이 되고 내 이 기도의 여정이, 내 인생의 여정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많은 응답으로 나의 기도의 업적이 쌓아지는 그거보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예수와 하나가 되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마치 그리스도가 나를 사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이 삶의 이 완성되는 이 과정 가운데 최고의 이 가치가 있는 이 삶에 내 이 기도라고 하는 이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그 완성을 이루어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의 여정, 내 삶의 여정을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복을 내려달라고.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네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예슈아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르치시기만 하고 그분은 다른 삶을 사신 것이 아니고 예슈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슈아께서도 요한복음 14장 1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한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아버지의 말씀이고 그분이 일하시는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슈아도 이렇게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예슈아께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소개하실 때 하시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러분, 성령님도 이 땅에 오시면 그분은 늘 듣고 듣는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마 성령님은 예슈아 안에, 예슈아는 성령님 안에. 그래서 성령님은 늘 듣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하실 거라는 거죠. 예슈아께서 말씀하실 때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말씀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예슈아도 듣는 걸 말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도 이 땅에 계실 땐 듣는 걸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우리도 듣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고, 이 땅에 있는 존재들이 늘 하는 이는 듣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이거 예슈아처럼 이 땅을 살게 해주시고 성령님처럼 이 땅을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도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있어서 오직 듣는 것을 주님 앞에 말하는 이 삶이 내 몸에 체화되게 하여 주시고, 이 첫째 되는 계명, 제1계명, 이 삶을 이 땅에서 온전하게 예슈아처럼 성령님처럼 살아내는 지혜와 힘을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내 마음에서 일어난 생각, 나의 요구, 나의 필요, 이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또 뉴스를, 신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들었던 것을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들은 것들을 바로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는 내가 어떤 신념을 갖고 있고 어떤 이념을 갖고 있고 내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기도의 방향이 또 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건을 접하고 어떤 문제가 닥치고 그 위기가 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내 생각대로, 내 성향대로, 내 이념대로, 내 신념대로 그것을, 그 사건을, 문제를 내가 좌지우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문제를 놓고도 사람마다 각기 다른 간구가 있어질 수 있죠. 저 사람이 어떤 이념이 있느냐, 어떤 신념이 있느냐에 따라서 간구의 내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문제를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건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으로 사건을 보고, 그 말씀으로 그 문제를 보고, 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그 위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환경들, 사건들, 문제들을 우리는 컨트롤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과 상관없이 이 상황만 가지고 이것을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쌓였을 때 나의 업적이 될 것이고 그 기도가 응답된 것을 응답되어질 때 내 영광을 드러내고 내가 기도했던 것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우리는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위기 속에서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하게 그것이 응답되어졌을 때 예슈아의 이름이 존귀케 되게 하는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건 속에서 또 이 땅의 가운데 그 나라 가운데 이루어져서 그 말씀이 흥왕하여서 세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슈아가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정보들이, 그런 문제들이 바로 내 생각대로 기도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통치하고 그 문제들을 정렬시키고 다스리고 하는 기도의 안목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사건 속에서 문제 속에서 그 뜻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주님, 이 기도의 지혜, 이 세계관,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과 함께 경영할 수 있는 지혜를 나에게 달라고. 예레미야 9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라고 말합니다. 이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된 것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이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런 자가 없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이 황폐하여졌고 멸망하여졌고 불에 타서 이것에 지나가는 자가 하나도 없고 인적이 드문 도시가 돼버렸다라고 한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이 이렇게 황폐하고 멸망당한 일이 무엇 때문이냐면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듣고 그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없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에도 보면 이사야가 하나님의 독백 소리를 듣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그 독백 소리를 들은 이사야의 반응인 겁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서에서 이 하나님의 지혜인 성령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이며 그 음성을 듣고 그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이 독백의 말에 여러분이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에게 성령의 지혜를 주셔서 그걸 깨닫게 하시고 그의 입의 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입의 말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